안녕하세요. 랜드고 능실금호 부동산의 능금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랜드고 능실금호 부동산이 있는 수원 호매실 금호어울림 에듀포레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매실 금호어울림 에듀포레는 수원역에서 서쪽 방향으로 호매실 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원역에서는 직선으로 4km 이내에 위치해 있으며 신분당선 호매실역 예정지와 수인분당선 오목천역은 2km 이내에 있으며 자차로 10분 이내에 모두 갈 수 있습니다. 신분당선 호매실역은 2023년 착공 예정이고요. 호매실 IC를 이용해서 서울은 물론 광명, 동탄 방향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2019년 8월부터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전용 면적 72제곱미터 292세대, 85제곱미터 240세대로 총 532세대입니다. 공원형 설계로 쾌적한 단지 환경을 제공하는 호매실 금호어울림 에듀포레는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하였으며 탁 트인 조망과 풍부한 채광을 자랑합니다. 또한 동간거리가 여유로워 입주민의 프라이버시가 보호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요, 작은 도서관, 시립 어린이집, 경로당, 피트니스 센터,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주민 텃밭, 휴게시설, 키즈스테이션 등 주민 편의시설도 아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두 평형 다 모두 4bay 평면 설계를 해서요, 공간 활용도가 아주 우수합니다. 특히 디귿자형 주방 옆 공간이 넓어서 실거주자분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공립 능실 유치원이 있으며 길 건너는 능실초등학교와 능실중학교가 도보권으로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인접해서 능실 대형 상업지구가 지금 형성 중에 있는데요. 거기는 화홍종합병원과 대형마트, 은행, 병원, 프랜차이즈 음식점, 그리고 영화관 같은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상가가 단지에 인접하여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에는 아주 아주 편리하답니다. 다음은 호매실 금호어울림 에듀포레의 최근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72제곱미터는 약 6억 정도, 85제곱미터는 약 7억 정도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와 현재 매물의 호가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